안녕하세요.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칠 장 한 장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성경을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창세기 사십칠 장을 먼저 읽고 오세요. 창세기 사십칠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고센 땅에 살게 된 야곱입니다. 요셉은 바로에게 가서 자신의 가족들이 애굽의 고센 땅에 도착했음을 보고하죠. 그리고 형들 중 다섯을 택해 바로 앞에 세웁니다. 바로는 지난 사십육 장에서 요셉의 말대로 형들에게 직업을 묻는데요. 그러자 형들은 요셉이 알려준 대로 목축하는 자들이라고 대답합니다. 바로는 즉시 야곱을 비롯한 요셉의 가족들에게 고센 땅과 더불어 자기의 가축까지도 맡기죠. 자, 바로가 요셉을 얼마나 신뢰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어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을 바로 앞으로 인도하는데요. 야곱은 바로를 축복한 후에 험악했던 자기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그렇게 야곱과 온 가족들은 애굽의 고센 땅 라암셋에 머물며 요셉의 도움으로 풍족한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기근이 더욱 심해지다입니다. 이런 야곱과 가족들의 상황과는 다르게 애굽과 가나안 땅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근으로 굶주리게 됩니다. 요셉이 곡식 창고를 운영하는 방식을 보면 조금 가혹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먼저 미리 비축한 곡식을 팔아서 애굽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걷어들여 그 돈을 바로에게 가져다 주죠. 그리고 백성들의 돈이 다 떨어지면 돈 대신 가축을 받아 곡식을 팔고요. 그래도 기근이 계속되자 이제는 백성들을 바로의 노예로 삼고 그들이 갖고 있던 토지도 빼앗아 종자를 주고 그 땅에 키우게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이런 요셉의 말에 기뻐하며 기꺼이 바로의 종이 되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생육하고 번성한 야곱입니다. 애굽과 가나안 땅의 기근은 야곱과는 무관한 일이었죠. 바로 곡식을 관리하는 총책임자가 야곱의 아들인 요셉이었거든요. 그렇게 십칠 년의 세월이 흘렀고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고센 땅에서 매우 번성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야곱은 요셉을 불러 내가 죽게 되거든 반드시 나를 애굽이 아닌 조상의 묘지, 즉 막벨라 굴에 묻어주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요셉에게 맹세를 받았다는 것으로 창세기 사십칠 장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창고가 얼마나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번성하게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온 땅에 임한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돈과 가축, 그리고 토지와 자기의 몸까지도 바치는 상황이었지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날이 갈수록 생육하고 번성했죠. 자, 이전까지는 이 말씀이 제게 큰 걸림이 되지 않았는데요. 자, 이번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그네들에게 관심이 있으셨고 또 나그네를 사랑하셨는지를 창세기 한 장 묵상을 통해 새삼 깨닫게 되었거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의 가족들은 당시 애굽과 가나안에 살았던 다른 가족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모두가 굶주려 돈과 가축과 토지 그리고 몸까지 팔아가며 근근히 끼니를 해결할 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생육하고 번성해 갔거든요. 바로의 꿈을 해석한 후에 요셉이 만든 이 요셉의 창고는 축복과 은혜의 창고가 아닌 욕심의 창고로 전락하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백성들에게 걷어들인 모든 돈과 토지를 바로 바로의 소유가 되게 합니다. 그렇게 빼앗은 토지에서 수확한 추수의 오분의 일도 바로에게 상납하라고 하죠. 자, 요셉은 충실한 신하이자 또 유능한 총리였습니다. 요셉 덕분에 바로 왕은 수많은 재산과 가축, 그리고 토지와 종들까지도 소유할 수 있었죠. 그것도 칭송과 존경을 받으면서 말입니다. 또 요셉은 자애로운 동생이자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형들에 의해 타국에 팔려가는 고난을 겪었지만 요셉은 형들을 원망하며 세월을 보내지 않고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마침내 애굽의 총리라는 자리에 오른 뒤에도 자기에게 주어진 힘과 권력을 복수의 도구로 사용하기보다 먼저 형들을 용서하고 온 가족을 보호하죠. 이렇게 요셉은 바로에게는 충실한 신하이자 유능한 총리였고 아버지와 가족들에게는 자애로운 동생이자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결정적으로 요셉은 좋은 이웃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특히 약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말입니다. 애굽과 가나안이 기근으로 어려움에 처할 때 요셉은 그 어려움을 바로의 환심을 사고 자기의 가족을 지키는 데만 사용했거든요. 곡식을 살 돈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축도 팔고 삶의 터전인 토지도 팔고 심지어 자기의 몸까지도 팔아 바로의 노예로 삼게 만든 요셉. 이 요셉의 창고가 욕심의 창고가 되는 아주 비극적인 순간이죠.
여러분, 우리는 요셉과 얼마나 다른가요? 혹시 요셉처럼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나보다 힘이 센 사람들에게만 정성을 다하고 힘이 없고 약한 사람들의 아픔과 눈물에는 눈 감고 있지는 않았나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나의 배부름은 누군가의 배고픔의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우리의 삶이 열린 창고가 되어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에게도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는 예수님 닮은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은 댓글 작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묵상에서 발견한 은혜와 도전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을 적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좋아요로 한 장 묵상에 동참해주세요. 또 공유와 책 구매를 통해 한 장 묵상을 홍보해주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 들으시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